당신 대체 왜 그랬어?
회장님이 되셨다면서요. 그것도 서동천 회장님께 누명을 씌우고 구속까지 시키면서.
말 조심해. 한승리가 그렇게 말했나 본데 그 말을 믿는 거야?
당신 충분히 그럴 수 있는 사람 아닙니까?
감히 나한테 뒤집어 씌울 생각을 해.
뒤집어 씌우다니요. 그건 제가 할 말입니다.
무고한 사람한테 이러면 안 되지. 당장 진술 철회해.
무고요. 그렇게 못합니다. 더 이상은 당신이 원하는 대로 움직이지 않을 겁니다.
딸이 이번에 미국에 있는 명문대 합격했다면서. 당신이 나한테 한 짓은 괘씸하지만 내 누명만 벗겨준다면 내가 당신한테 도움을 줄 수도 있어. 무슨 뜻인지 알지?
아니요. 필요 없습니다. 비겁한 아버지가 되는 것보다 무능하지만 정직한 아버지가 되는 게 내 아이들에게 더 떳떳할 테니까.
만약 너에게 자식이 있다면 그 아이 앞에서 떳떳할 자신 있어? 네 아버지 생각을 해. 지금의 네 모습을 보면서 저승에서 통한의 눈물을 흘리고 있을 네 아버지를!
헛소리 집어치우라고 해. 힘이 있어야 떳떳할 수 있는 거야.